명나라 가정제는 폭정과 도교에 심취한 황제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는 불로장생을 추구하며 궁녀들에게 가혹한 대우를 했습니다. 어린 궁녀들에게 생리혈을 강제로 채취하여 불사의 약을 만들려 했고, 이 과정에서 많은 궁녀들이 고통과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매일 죽음의 공포 속에서 살아야 했던 궁녀들에게 가정제의 존재는 두려움 그 자체였습니다. 그의 비위를 조금이라도 거스르면 무자비한 처벌이 기다렸습니다. 천오백사십이 년 겨울, 당시 궁녀 양금영과 형취련을 포함한 열여섯 명의 궁녀들이 가정제가 후궁조씨의 처소에서 잠든 틈을 타 그를 목졸라 죽이려 했습니다. 절박한 상황 속에서 이들은 황제를 제거함으로써 자신들의 고통을 끝내고자 했습니다. 그러나 줄이 엉키면서 황제를 제대로 시해하지 못했고, 황후방씨가 이를 발견해 가정제를 구출하며 계획은 실패로 돌아갔습니다. 그들의 계획은 무너졌고 이제 그들을 기다리는 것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잔인한 형벌이었습니다. 궁녀들은 모두 체포되어 당시 가장 끔찍한 형벌인 능지처참에 처해졌습니다. 산채로 몸이 찢겨져 나가는 그 순간 그들의 비명은 궁궐 전체를 뒤흔들었고 그들의 고통은 끝없이 이어졌습니다. 사건에 연루된 조씨와 다른 후궁들 역시 무자비하게 처형당했습니다.